영롱한 숲속 캠핑카 앞에서 두다와 친구들이 아침 식사를 하고 있네요.
우와, 이야.
바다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?
응, 해초 샐러드를 만들려고 말린 미역을 물에 불리고 있는 중이야.
이야,
도저히 못 참겠어.
내가 먼저야. 응? 이게 뭐야?
응? 넌 누구니?
그건 아기 불가사리야.
어째서 이런 이상한 게 들어가 있는 거야?
조개를 먹다 보면 가끔 이런 일이 생겨. 바닷속에는 별별 신기한 일들이 다 산다구.
얘들아, 얘들아, 얘들아. 내가 굉장한 걸 발견했어.
우와, 굉장한 거라니.
바로 이거야. 짜잔. 이 보물상자 안에 엄청난 보물이 들어있대.
보물? 맛있는 건가?
황금?
그것도 그냥 보물이 아니라 엄청나게 불어날 수 있는 마법의 보물이래.
우와.
근데 이게 바닷속 어딘가에 숨겨져 있대.
어? 그 보물이 뭔데?
아쉽게도 그건 책에 나와 있지 않았어.
보물이 뭔지 모르면 찾을 수가 없잖아.
나 그거 뭔지 알 것 같은데.
진짜?
뭔데, 뭔데?
그러니까, 어, 그게 뭐였지? 아.
에휴, 그러면 그렇지.
좋았어. 그럼 우리 다 같이 바닷속으로 보물 찾으러 가보자.
자, 그럼 바닷속으로 출발!
출발!